은혜로우신 하나님, 오늘도 새날을 주시고 이 새벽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또 하루의 삶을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예배하신 은혜 풍성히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366장, 366장, 통일찬송가는 485장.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빛을 찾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박혀진 내 귀 여시사 주님의 귀한 음성을 이 귀로 밝히 들을 때에 내 기쁨 한량없겠네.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귀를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봉해진 내 입 여시사 복음을 널리 전하고 차가운 내 맘 녹여주사 사랑을 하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입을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clears throat> 오늘 누가복음 18장 9절에서 17절까지, 누가복음 18장 9절 17절까지 교독합니다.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기도하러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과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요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자기 어린 아기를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보고 꾸짖거늘 예수께서 그 어린 아이들을 불러 어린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 아이와 같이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결단코 거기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어제 말씀에 이어서 기도에 관한 교훈, 주님께서 주시는 이야기, 불의한 재판관과 간청하는 한 여성의 이야기, 그리고 오늘은 이제 두 사람 역시 등장하는데 두 사람 다 이제 기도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으로 나온 사람들이다 하는 거죠. 한 사람은 자신을 의롭다고 믿는 사람. 자신을 의롭다고 믿게 되면요, 자동적으로 남들을 이제 내려다보는 그런 습성을 가지게 됩니다. 이걸 우리가 흔히 하는 말로 자기의라고 하죠. 자기의. 자기 자신이 상당히 믿음이나 이런 면에서 괜찮다. 그래서 자신감을 가지는 사람.
자기 의가 높은 사람에게 거의 예외 없이 나타난 현상이 다른 이들을 보면서 판단하는 겁니다. 판단하고 잘했니 잘못했니 해가면서 이제 스스로 이제 심판관이 되고, 그걸 이제 겉으로 표현할 수도 있고 표현 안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안에서는, 내면에서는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죠. 오늘 말씀에도 보면 바리새인 자신만만합니다. 자신만만한 이유가 뭐냐면 자기가 얼마나 의로운지 스스로 봐도 아주 기특할 정도로 자신이 대견합니다. 자신은 금식을 아주 잘하고 십일조를 잘 드리고 그리고 삶에 있어서 토색불의 간음 이런 일을 하지 않는다. 얼마나 의로운지, 내가 얼마나 잘 살고 있는지에 대해서 정말 그것을 놓고 보니까 하나님께 감사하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오늘 이제 보통 이 경우에 12절에 보면 두 번씩, 일회에 두 번씩 금식한다. 이 얘기는 이제 일주일에 두 번 금식한다는 이야기죠. 일회에 두 번 금식한다는 것이 이제 무슨 얘기냐면은, 보통 성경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금식하는 것에 대해서 주어진 기준은 정기적인 금식이라고 할까요? 그런 금식은 1년에 한 번입니다. 대속죄일이라고 하는 날에 금식하고 하나님께 나가도록 되어 있는데, 이제 바리새인들, 이제 율법주의자들이 이제 금식이라는 것을 하나의 하나님 앞에 덕목으로 정해놨죠. 그래서 보통 월요일과 목요일에 금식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월요일과 목요일에 금식을 한 이유는, 월요일은 이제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간 날이다. 그리고 목요일은 시내산에서 내려온 날이다. 이렇게 이제 믿고 있기 때문에 그날로 정했다는 그런 이야기도 있고, 또 이제 사실 현실적으로 보면 일주일이 7일인데 그 중에 두 번 중간중간 인터벌을 적당하게 나눠가지고 그래서 두 번 금식을 했다 하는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번 금식했다는 얘기가 뭐냐면은 하나님이 정한 것보다 스스로 자진해서 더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1년에 한 번 하고 일주일에 두 번이면은 한 100여 차례, 정확히 104번 하는 거죠. 365일 기준으로. 그러면은 굉장히 100배나 더 했다 하는 이야기니까 자기가 생각해도 상당히 기특할 수 있는 거는 그럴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소득의 11조를 드리는데, 이제 11조도 보통 이 율법주의자들은 어떻게 드리냐면은 자기 소득의 11조만 드릴 뿐 아니라 이제 과하게 무엇까지 다 드리냐면은 밭에서 나서 채소를 갈아 먹은 것, 그 다음에 어떤 향신료를 이제 쓴 것, 이런 것까지 다 11조를 띄어가지고 하나님께 드린다. 철저한 11조 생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소득의 11조를 드려서 그것으로 성전을 섬기고 여러 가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하도록 되어 있는데, 근데 이제 과하게, 이제 엄격하게 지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12절에 이 두 가지 케이스로 들어있는 이 이야기는 하나님 앞에 열심히 하나님이 정하신 율법보다 오히려 더 과하게 이제 지키고 있으니 그러니 자신이 만만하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반면에 또 한 사람이 이제 등장하죠. 세리면은 그 당시에 뭐 민족 반역자 대명사와 같은 사람이고, 그러다 보니 하나님 앞에 늘 죄송스러운 마음을 가지고 살아간다. 그러니 하나님 앞에 올 때마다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고 불쌍히 여기소서. 이 얘기 외에는 별로 할 게 없다는 거죠. 이런 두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를 이제 하시면서 이제 14절에 보면 하나님께 의롭다 하심을 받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제 누가 의롭다 하심을 받느냐, 중요한 거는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리고 긍휼을 베푸시고 해야 되는데, 근데 누구에게 그 기도가 이제 말하자면은 이제 통하느냐 한다면 하나님께서 이제 자신을 낮추는 일을 이제 의롭다 하신다라고 했죠. 자신을 낮추는 것 그리고 자신을 높이는 것, 이 두 가지가 대조가 되는데, 하나님은 자기를 높이는 자는 이제 낮아지게 할 것이고 또 자기를 스스로 낮추는 자는 이제 높이리라 하셨습니다. 주님의 말씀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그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의로움을 좀 낮추는 것이 좋습니다. 나는 뭐 하나님 앞에 나와서 이제 서 있다 보면 그래도 신앙생활을 괜찮게 하고 또 여러 가지 상황들을 고려할 때 이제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은 오늘 성경에 보면 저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합니다 라고 하면서 자신과 다른 사람을 비교하면서 자기가 낫다고 생각하는 거죠. 내가 낫다. 내가 저런 사람이 아닌 것이 감사하다는 것은 나는 상당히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다 하면서 다른 사람을 이제 낮추어 보는 그런 시선을 갖는 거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이제 그 자신도 모르게 스스로를 의롭게 여기는 그런 오류에 빠질 수 있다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어지는 15, 16, 17절 말씀은 이제 어린아기 이야기. 어린아이 이야기가 이어지는 것은 자신을 낮추는 것에 이어서 그러므로 전적으로 하나님께 의존할 수밖에 없는 존재의 대표적인 어린 것이 이제 바로 어린 사람들, 어린 아이들이죠. 아이들은 이제 어른의 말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리고 어른에게 전적으로 의존하는 존재고, 하나님께 나오는 것이 바로 이러한 모습이기를 하나님께서 이제 바라신다 하는 그런 이야기이죠. 여러분, 기도할 때, 하나님께 나올 때 어쩌면 가장 중요한 자세가 바로 이와 같이 먼저 내가 얼마나 부족하고 미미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참으로 내놓을 것이 없는 존재인가 하는 것을 스스로 고백하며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의롭게 여기신다 하는 이 말씀은 우리의 신앙 전반에 걸쳐서 반드시 기억하고 잘 적용해야 될 그런 말씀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저도 이 말씀 묵상하면서 가만히 돌아보면 얼마나 많은 판단을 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날마다 수없이 사람을 판단하고 그리고 스스로 높아지고 있는지 모르는데요. 하나님 앞에 가장 중요한 겸손, 그것은 하나님을 알고 나를 아는 것이다 라고 늘 말씀드리죠. 하나님을 알고 나를 안다. 좀 더 길게 풀어보면 하나님이 얼마나 참으로 거룩하고 영광스러운 분이시고 내가 그 앞에 얼마나 참 미미한 존재인가, 무능력한 존재인가 하는 것을 깨닫는 것이 겸손이고, 그것이 올바른 이제 하나님을 의지하는 관계로 나아가는 그런 중요한 디딤돌이 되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늘 나는 부족하고 죄인입니다 라는 고백을 하는 겸손한 기도로 하나님께 의롭게 여기시는 기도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벽에 깨우시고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하루의 삶을 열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는 어느 누구도 자신을 내세우고 높아질 수 없을 수밖에 없는데 어느 날 자신도 모르게 스스로 높아질 때가 많이 있음을 저희들은 깨닫습니다. 연약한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믿음으로 날마다 승리하는 복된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오늘도 그렇게 하루를 복되게 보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여러 가지 소원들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며 의존하며 믿음으로 기도하오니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축복하시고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시고요. 여러분의 모든 개인적인 소원들 그리고 함께 기도하는 여러 가지 기도할 일들 위해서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코로나 확진자 수가 급격히 늘고 있죠. 하루속히 이 상황이 이제는 정리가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일상이 점차 회복되어 가는 길로 갈 수 있도록 늘 기도해야겠습니다. 교회가 회복되고 또 대선이 점점 코앞에 다가와 있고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고요. 또 해외 선교하는 선교사님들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우리 교회와 이 사회와 이 나라 이 민족 그리고 무엇보다도 암투병이나 기타 여러 가지 질병으로 힘겨워하는 이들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요. 다 같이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한번 힘차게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